센 걸 알게 된 거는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뭐 친구들하고 이 때려 먹기 뭐 이런 게임을 요즘처럼 뭐 게임이 있는 게 아니니까 한 대 때렸는데 친구가 졸도를 하고 뭐 남들보다 좀 세다 하는 걸 좀 그때 알았지.
오.
동욱 씨의 중지 힘, 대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아보고자 힘 좀 쓴다는 체육인을 초청했습니다. 시작 전부터 기선제압 제대로 보여주는 이들, 힘에서만큼은 누구보다 자신 있다는데
이분들도 대단한데요.
진짜 진정한 격파맨들인데 거기서 뭐 한번 살아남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
첫 번째 대결 과제는 호두.
갑니다.
이쯤이야 가볍게 넘겨버리죠.
너무 쉽게 하시네요.
처음 보는 광경에 꽤 놀란 눈치죠?
때가 맞나요?
여러분 저거 호두예요.
<laughs> 난생 처음 해보는 손가락 격파에 당황하기도 잠시.
그죠?
역시 힘으로 모인 인물들답게 호두 격파에 성공!
오, 오.
오, 이거 쉽지 않은데.
<laughs>
어우, 동욱 씨 긴장하셔야겠어요.
자, 빠지.
다음 대결 과제는 속 꽉 찬 사과. 이번엔 어째 좀 고전하는 모습인데요.
너무 올라간 거 아닙니까? <laughs> 도전!
흠집도 나지 않은 사과에 당황한 건지 연이어 격파에 실패하는 체육인들. 하지만 인재는 남다르다. 시원하게 내리쳐 사과를 두 동강 낸 동욱 씨. 자, 이렇게 과육이 뭉개지기까지 했죠?
못 머리. 그래가지고 못을 한 박도록 합니다.
못을?
설마요.
도전.
심지어 손가락 힘만으로 송판에 못을 박기까지. <gasps> 보고도 믿기 힘든 광경, 인간 망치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
몸으로 힘을 쓰는 방식에 따라 조금씩 다 다른 것 같은데 이 손가락에 좀 집중해서 이 격파를 성공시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경이로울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.
말 그대로 망치에 버금가는 위력. 혹시 손에 무리가 가진 않을지.